대표님!
보혜씨 왔어?
대표님 뭐 하세요?
아니, 내가 지금 온라인 서점에 부자의 공식이 생각보다 되게 높게 순위에 있어서, 아유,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 백조님들이 응원해 주려고 책 많이 사줬나 보다 하고 이렇게 고마워하고 있었습니다. 고마워할 게 많은데요. 어젯밤에 슈퍼개미 이세무사TV 구독자 수가 9만을 돌파했습니다.
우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일단 연말이라서 그런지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희망이 있는 건 내년 뭐 적어도 뭐 1월, 늦어도 2월에 10만 돌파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새해에도 기분이 좋고, 그래서 아, 이게 하늘의 뜻이구나 하고 굉장히 기분 좋은 9만 돌파를 했고요. 또 하나는 9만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태까지 오늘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어요. 그래서 커뮤니티 글을 보면 2만, 3만, 4만, 5만, 6만, 7만, 8만, 9만 8번의 이벤트를 했습니다. 어떨 때는 사인된 제 책을 보내드리기도 했고요. 어떨 때는 뭐 치킨이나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선물을 드린 적도 있고요. 또는 우리 부자컵은 그때 100명에게 선물을 드렸더라고요. 5만 돌파 때는. 그래서 이번에 9만 돌파 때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일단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오늘이 이제 2020년 마지막 거래일이었고, 우린 2021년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늘 그렇듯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9만 돌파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올해장 간단히 정리하고 내년 2021년 어떻게 준비할지를 말씀드리는, 그래서 성공투자 비법이라고 제가 이름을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2021년 우리 모두 성공투자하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면 선물은 안 주냐, 영상 선물만 주고, 선물을 주는데요. 88명에게 드릴 거예요. 그런데 88명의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데, 제가 이번에 부자의 공식 책을 썼잖아요. 그 이벤트, 서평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서평 이벤트는 유튜브에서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튜브에는 어떤 캡처 사진이나 이런 걸 댓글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밸런스, 이 화면을 한번 보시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를 이렇게 치면 카페가 나옵니다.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카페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요 대문에 지금 제가 여기 써있죠. 슈퍼개미 이세무사와 함께하는 즐거운 주식 공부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그리고 제가 쓴 책 3권이 이렇게 이미지 사진 있고요. 부자의 공식 서평 이벤트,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이벤트 참가 방법 이렇게 자세히 써 있습니다. 서평 남기고 푸짐한 선물 받아가세요. 클릭을 해보면 더 자세한 내용이 이제 안내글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오늘 88분에게 선물 뭐 드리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라는 대로 여기 안내가 잘 써 있는데 안내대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88분, 왜 88인지 알 거예요. 백조님들 찐팬이라면. 제가 팔자를 좋아하죠. 88분에게 선물을 드리는데요. 뭐뭐 드릴 거냐면 이 삼박자 투자법 책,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 그리고 부자의 공식, 그리고 허영만화백님 6천만원 책, 나는 10년 안에 부자 될 거야, 머그컵이랑 여기 그립톡, 그리고 부자노트, 부자펜, 이것을 이렇게 나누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써있죠. 부자의 공식 8분, 삼박자 투자법 10분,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 10분, 허영만은 6천만원 10분, 그리고 그립톡 20분, 머그컵 30분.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부자노트하고 부자 볼펜은 여기 1번부터 6번까지 다 합치면 88명이거든요. 그 88명 모두에게 부자노트하고 부자 볼펜은 택배 박스에 넣어서 선물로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서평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는 조건은 부자의 공식을 사서 4대 온라인 서점에 서평을 남기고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카페에 서평 남겼다는 인증샷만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이제 2021년을 대비하는 시장 흐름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올해 연말 지수가 이렇게 강할지는 저도 예측을 못했어요. 저는 사실은 내년 이제 연초에 당연히 강할 거라는 건 계속 말씀드렸죠. 그런데 연말에는 12월 달에는 한 중순부터 좀 조정이 오지 않을까 했는데 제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고요. 그렇지만 그래도 변명 아닌 변명을 한다면 저는 계속 상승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신 분 중엔 인버스나 곱버스를 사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장담을 하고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인버스나 곱버스는. 추세에 역행하면 그건 주식시장에서 죽은 목숨이에요. 그래서 절대 지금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주변에서 뭐 주식 어설프게 배운 사람들이 좀 올라가면 인버스 사면 돼, 웃기지 말라 그러시면 돼요. 그렇게 해야 되고, 지금 그러면 저는 이제 top-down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top-down은 뭐냐면 지수 분석, 시장 분석, 그리고 업종 분석, 그리고 업종 내의 종목 분석이죠. 그럼 지수는 지금 어떤데? 지수는 사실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이 월봉을 보시면, 요걸 좀 짧게 월봉을 보면 올해 3월이에요. 여기가 거래소 지수 올해 3월 저점이 1439인데 올해 연말 종가가 2870이에요. 거의 거래소 지수 거의 두 배 올랐다. 언제부터? 3월 저점부터. 그러니까 연초부터는 아니고 3월 저점부터. 자, 그 다음 코스닥. 코스닥은 역시 3월 저점 419포인트부터 3월 올해 고점 종가가 968. 그러면 이거는 두 배가 아니고요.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저점 대비 거래소와 코스닥은 두 배 이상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봉으로 보시면 올해 진짜로 몇 퍼센트 올랐냐를 알 수 있어요. 코스닥은 올해 작년 대비 44%, 코스닥은 작년 대비 44% 올랐고요. 자, 거래소는 작년 대비 30%가 올랐어요. 그래서 코스닥이 좀 더 가볍게 움직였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top-down 분석가는 이러한 상황에서 2021년을 예상은 딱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한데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내년엔 떨어지겠지. 이게 이제 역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이고요. 뭐 이렇게 강했는데 꼭지 징후가 없고요. 일단 강해요. 더 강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 굉장히 돈이 많이 풀려있는 유동성 장세이자 금융 장세예요. 그러면 유동성 장세와 금융 장세에서는 돈이 계속 풀리는지 묶이는지만 보면 돼요. 그런데 아직은 각국의 정부에서 전 세계적으로 제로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재정 지출을 계속 늘리고 있기 때문에 돈의 힘으로 가는 장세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돈의 힘이 가는 장세가 끝났을 때 그때 한번 다시 봐야 되는데 여전히 지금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top-down 분석상 지수는 오늘까지도 좋았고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물론 조정은 있습니다. 뭐 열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한 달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열흘 조정, 한 달 조정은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조정을 두려워하지 마라. 상승장의 조정은 두려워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top-down 분석상 다음으로 이제 업종인데요. 업종은 제가 굉장히 자주 말씀드렸는데 시가총액 상위 안에 답은 다 있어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반도체를 계속 보시라 그랬죠. 삼성전자는 오늘 마지막 날까지도 종가 고가를 이루면서 8만 원이 넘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반도체 관련주를 읽어라. 그럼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 중소형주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2차전지 LG화학과 삼성 SDI, 그 중에서도 대장주는 제가 LG화학하고 삼성 SDI 중에 대장주는 삼성 SDI라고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차트를 보시면 LG화학 갖고 있는 것과 삼성 SDI 갖고 있는 건 질이 달라요. 내 수익률이. 그러면은 이런 거를 미리미리 예측하고 대응한 분들은 삼성 SDI를 갖고 있었을 것이고, LG화학 갖고 있는 분들은 왜 내 거 안 오르지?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제가 이렇게 또 어떤 조언을 드릴 때 좀 이렇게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신다면 액션을 취하면 되고, 만약 공감이 안 되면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매매를 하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보다 경험이 더 많으니까 다 맞춘다라고 자신할 수는 없지만 10개 중에 제가 6개는 맞추고 4개를 틀릴 거예요. 그럼 6개 맞추니까 확률적으로 높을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2차전지 다음으로는 역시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이 아니더라도 제약바이오를 가시면 꼭 가져야 된다는 뜻이고요. 네이버 오늘 3%나 올랐네요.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는 최근 2, 3일 동안 올랐고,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역시 탑10 안에 들어있고요.
현대차하고 기아차, 완성차, 그리고 거기까지 보면은 중요 업종 5개가 다 나옵니다. 중요 업종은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완성차, 4차 산업혁명 관련주인 인터넷 관련주들. 거기에 추가로 이 5개가 기본 베이스가 되고, 이 5개에서 추가로 게임주. 왜? 엔씨소프트도 굉장히 좋고 요즘에 웹젠도 좋고 컴투스도 좋고, 그러니까 게임주. 그리고 엔터주. 엔터주는 빅히트는 상장되고 뭐 좀 찌그러져 있지만 저쪽이 굉장히 좋아요. OTT 업체들. 즉 다시 말씀드리면 OTT 업체에 납품이 가능한 영화 제작사, 드라마 제작사. 최근에 에이스토리를 필두로 해서 뭐 사마네트웍스다, 아니면 팬엔터다. 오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움직임 좋았어요. 초록뱀도 움직임 나왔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엔터주까지도 좀 볼 필요 있고, 또 한화솔루션이나 아니면 CS윈드, CS베어링, 삼강엠앤티 이런 쪽이 바로 그린 뉴딜이죠. 그린 뉴딜도 좀 봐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핵심 5개 추가할 건 추가해서 한 8개에서 10종목, 10개의 업종을 선정하는 거예요. 업종. 자, 다시 정리 드릴게요. 업종을, 그러니까 지금 2021년 성공투자 비법이에요. 비법. top-down으로 2021년에 성공투자 어떻게 하느냐? 지수는 상승장이야. 오케이, 그럼 투자해야 되죠. 상승장이니까 투자해야지. 그 다음 2021년에 어떤 업종에 투자할 거니? 5대 업종 까먹었으면 돌려보세요. 저도 까먹었으니까. <laughs> 5대 업종 플러스 알파인데 그 플러스 알파가 엔터, 게임, 그린 뉴딜 뭐 이런 애들, 화학까지, 화학. 이런 애들 그 플러스 알파. 그러면 한 5개에서 10개 업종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는 한 5개 업종만 할 거야. 그럼 5개 업종 선정하세요. 좀 리포트도 좀 찾아보고, 또는 나는 한 10개 업종 정도 하고 싶어. 그럼 10개 업종을 찾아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그 업종 내에 어떤 종목을 할 거니, 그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나는 정말 주린이야. 그러면 나 반도체 하나 사고 싶은데 삼성전자 사면 돼요. 다른 거를 볼 수가 없어. 왜냐? 주린이니까. 그런데 거꾸로 하고 있어 지금. 어떻게 거꾸로 하냐면 주린이 분들이 뭐 이상한 이상한 방송 보고 뭐 500억짜리 뭐 이름도 잘 모르는, 저희가 이렇게 뭐 이 종목이 어때요? 그러면 잘 모르는 종목들이야. 그래서 어찌 보면은 주린이 분들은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에 각 업종의 대표주를 사는 게 일단 정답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좀 잘해. 연구도 좀 많이 했고. 그러면 업종 대표주 1등만 살 필요는 없어요. 뭐 한 2등, 3등, 4등, 5등 뭐 한 1조짜리로 내려갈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반도체에서 최근에 DB하이텍 같은 경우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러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갖고 있는 것보다 DB하이텍 갖고 있는 게 상승률이 더 좋았을 거라고요. 또는 전기전자 업종 중에서도 LG전자 같은 경우는 날라갔었잖아요. 그래서 꼭 최고 1등 종목 말고 2등, 3등, 4등을 비교하면 돼요. 예를 들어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 말고 다른 제약바이오에서 11월, 12월 두 달에만 3배, 4배 오른 제약바이오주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업종을 선택하고, 난 아무것도 몰라? 시가총액 1위. 내가 좀 알아. 그럼 시가총액 1위, 2위, 3위, 4위, 5위. 내가 정말 많이 알아? 정말 많이 알면 한 2천억, 3천억대 종목이 좋은 거예요. 왜?
가볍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근데 어떤 분한테는 안 좋아요. 주린인데 종목 선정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 분석을 못하는 분들은 안 좋죠. 그래서 일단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제가 3단계로 나눈 거예요. 내가 가슴에 손을 얹고 나 종목 비교를 잘 못하는데 그냥 1등 종목 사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1등은 시가총액 1위 기업. 그리고 나는 좀 비교를 조금은 할 수 있어. 그러면 뭐 한 시가총액 1위부터 5위까지 비교해보고, 나는 뭐 날라다녀. 그러면 뭐 1,000억, 2,000억짜리도 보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린이 분들에게 제가 밸런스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그 커뮤니티에 글 올릴 때 보니까 제가 이거 7만인가 8만 대 선물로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오늘까지 또 종가까지 올랐던데 8만 원 넘어갔던데. 그리고 삼성 SDI도 어제 오늘 급등했고 LG전자는 지금 12월 달에 최고 급등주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 종목을 어떻게 선정했냐? 하나도 어렵지 않게 고민 하나도 안 했어. 왜? 이게 다 시가총액 1위거든요. 물론 삼성 SDI는 LG화학 다음으로 2위예요. 카카오도 네이버 다음으로 2위예요. 그 이유는 저는 그래도 슈퍼개미잖아요. 그러면 슈퍼개미면 2천억짜리가 더 좋다며 저 포트폴리오 2천억짜리 넣어주면 안 되냐? 그거는 안 돼요. 왜냐면 제 유튜브가 뭐 대단히 많은 분들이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개된 그래도 최하 뭐 10,000명 이상 뭐 3만 명, 5만 명이 볼 때도 있는데 이렇게 1,000억짜리 이런 거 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개 영상에서는 적어도 그냥 업종 위주로 또는 업종의 시가총액 1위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는 걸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거는 매달 성장주에 투자하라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성장주에 투자하라도 한 달에 한 번 하는 저희 굉장히 큰 작업이에요. 굉장히 큰 일. 그러니까 뭐 어려운 일 이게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한 달에 한 번. 그래서 며칠 동안 막 이렇게 좋은 종목, 중소형주까지 싹 봅니다. 뭐 2차 전지가 좋으면 대형주, 중소형주 다 보고, 반도체가 좋으면 반도체, 대형주, 중소형주 다 봅니다. 그래야지 제가 중소형주에서 크게 먹는 걸 잡아낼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냥 저는 여러분들 매달 성장주에 투자하라 녹화 영상 보시면 당연히 대형주만 많이 쓸 거예요. 그 이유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오프라인 강연에 오시거나 하면은 사실 종목 강의하는 것도 보셨을 수 있어요. 왜 오프라인 강의는 뭐 50명, 100명 많이 와봐야 200, 300명이니까 우리끼리 하는 거잖아요. 우리끼리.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 강의를 못 하기 때문에 일단은 코로나 시대에 걸맞게 온라인 강의를 하니까 종목을 함부로 작은 종목을 말씀 못 드리겠더라고요. 그 점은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리하자면 2021년 성공투자 어떻게 할 거니? 여러분들이 가슴을 딱 손을 얹고 초보건 중수건 고수건 저보다 고수가 아니라면 일단 2021년은 여전히 강세장이다. 언제 꺾일지 모르지만 아직 꺾이지 않았을 땐 약세장 전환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믿으면 돼요. 여전히 강세장이다. top-down에서 지수는 여전히 강세장이다. 두 번째, 어떤 업종을 살 거니? 5대 업종, 반도체. 이거는 제가 진짜 목이 아파서 그런데 삼성전자, 반도체, 시총 400조 그 노래 몇 번 했어요. 거기 다 나와요. 그래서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 인터넷, 그리고 자동차. 이게 5대 산업이에요. 5대 산업. 5대 산업에서 플러스 알파 뭐가 있다고요? 게임, 엔터, 화학, 그린 뉴딜. 여기서 뭐 소비재 같은 거, LG생활건강도 좋으니까 소비재 뭐 요렇게 늘리면 돼요. 음식료 뭐 이런 식으로 늘리면 돼요. 그래서 5개의 5대 산업과 뭐 한 5개에서 10개 정도 되는. 근데 이런 산업 분석도 제가 책자랑이 아니라 부자의 공식 뒤에 산업 분석을 다 해놨어요. 산업 분석과 거기 시가총액 1, 2, 1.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1년을 대비해서 산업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미리 좀 체크를 해놓으시고. 그래서 내가 이제 결정을 해요. 난 5개만 할 거야, 10개만 할 거야. 그럼 그 업종 내에서 어떤 종목을 하느냐? 가슴에 손을 놓고, 난 진짜 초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1등 주 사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1등주는 시가총액 1위. 나는 조금 할 것 같아. 몇 개 비교해보고. 난 정말 잘해? 그러면 중소형주 2천억, 3천억짜리 보고. 여기까지가 오늘 하려고 했던 2021년 성공투자 비법입니다. 근데 플러스 보너스. 보너스예요. 잘 들으세요. 저는 늘 주식투자의 기본이 매매와 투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투자는 중장기 우량주 투자예요. 그러면 성장주 투자. 성장주에 투자하라. 오늘 썸네일 제목 성장주에 투자하라 이렇게 멋있게 할 건데, 성장주에 투자하는 걸 저는 주식 투자에서 그 진리라고 봐요. 왜? 주식 투자의 원래 근원이 뭐냐면 buy and hold거든요. 홀드는 사서 갖고 있어라. 어떤 종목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올라가는 종목, 성장하는 종목, 찌그러져 있는 종목을 왜 사서 갖고 있어요? 올라가는 성장주를 갖고 있어야죠. 그래서 성장주 투자는 그야말로 주식 투자에 가장 걸맞는, 주식 투자의 철학에 맞는 투자다. 그러면 제가 늘 그랬죠. 매매와 투자를 구분해라. 매매. 저는 팁이에요. 2021년 최고의 매매 종목은 대선 관련주라고 사실 봐요. 근데 이 대선 관련주도 언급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아까 제가 뭐 2천억, 3천억짜리 공개된 영상에 뭐 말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대선 관련주를 공개된 영상에서 말하고 싶지 않아요. 왜? 대선 관련주는 소위 테마주라며. 나쁜 거라며. 근데 슈퍼개미고 여러분들에게 성장주에 투자하라고 좋은 강의하는 사람이 나쁜 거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투자적인 관점에서는 대선 관련주 나쁜 거예요. 투자하면 안 돼. 근데 매매는 되거든요. 샀다 팔았다. 근데 이제 매매의 영역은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나는 주린이는 아니고 또 나는 또 매매를 그래도 해본 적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2021년에 대선 관련주에 좀 관심 가질 필요는 있다.
종목까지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대선 관련주. 그 이유는 내년이 현 정부 4년 차잖아요. 4년 차는 대선 관련주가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틀의 성장주 투자는 앞에서 다 했고, 마지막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대선 관련주 좀 관심 가질 필요 있다. 여기까지 하고 다 정리됐습니다. 여러분들 9만 구독자 돌파 이벤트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2021년 성공투자 비법 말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물량공세는 요번 9만은 부자의 공식 서평 이벤트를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이렇게 같이 하는 걸로 했으니까 카페에 여러분들이 가서 나 서평 이벤트 올렸다 이렇게 캡처 번만 해도 88분한테 선물 받는 그 이벤트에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부자의 공식 읽으시고 서평 이벤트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10만은 뭐 내년 이제 1월이나 2월이 될 텐데 10만 선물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보혜씨,
네.
얼굴은 안 보이지만 이쁜 목소리 나오니까 우리 백조님들에게 9만 돌파 인사랑 그리고 새해 인사까지 같이 해줘요.
백조님들 9만 돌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부자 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운전하시면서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시황톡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입니다. 2020년 마지막 거래일이네요. 3월까지 바닥 밑에 지옥을, 연말까지 천장 위의 천당을 맛본 올해 주식시장이 이제 4시간 남짓 남았습니다. 주식 투자자는 언제나 한 발 앞서야 하는데 한 해의 마무리도 남들보다 하루빨리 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식 20년 이상 했지만 올해처럼 다이나믹한 해도 없었던 기억이네요. 아니면 다 잊혀진 일이 된 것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팩트는 올해 3월 저점과 연말 고점은 거래소는 거의 2배이고 코스닥은 2배가 넘습니다. 올해 코로나 이후 주식시장에 뛰어든 분들은 초심자의 행운을 모두 거머쥐셨습니다. 물론 추세를 전혀 모르는 자들의 위기설에 혹해서 인버스, 곱버스를 타신 분들은 버스 타고 다른 방향으로 가야 했지만 말이죠. 주식 투자자는 언제나 시장 수익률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올해는 워낙 좋은 장이었으니 수익이 당연한데 시장 상승보다 수익이 더 났는지 덜 났는지 수익률 판단하고 한 해를 넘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은 어떨까요? 저는 내년도 상승장의 연속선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상승장의 조정은 있을지언정 조정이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지는 하루 이틀로 판가름 나는 것이 아니니 일단 강세장 마인드 유지하시는 게 맞다고 말씀드립니다. 업종은 어떨까요? 종목은 어떨까요? 지금 한참 1월의 성장주 리스트를 위한 종목 분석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연휴에 마무리를 짓고 다음 주에는 유튜브나 톡방 등 여러 플랫폼을 통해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업종과 종목은 여전히 성장주 우위 시대입니다. 가치주의 상승은 하락 추세의 반등이고 성장주의 상승은 상승 추세의 연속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을 아주 간략히 보면 네이버와 카카오, NC소프트 등 올 한 해를 주름잡은 언택트 3대장과 한국전력이 동시에 오르는 장면이 연출되는데요. 그냥 장이 참 좋구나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전체 종목에서는 네패스아크, 넥스틴, 테스나 등 우량 반도체의 강세가 돋보입니다. 특히 탑30이 아닌 전체 종목을 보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잘 가는 종목들이 반도체 관련주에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이콘텐트리가 10% 이상 상승하는데요. 최근 에이스토리가 트리거 역할을 하며 제작사들의 상승이 순환매가 나오며 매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엔터 이외에 아남전자, 삼기 등의 자동차 관련주나 제약바이오주 정도가 눈에 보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 유튜브 9만을 돌파했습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강연회가 계속 연기되며 유튜브를 열심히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목표가 연말까지 10만이었는데 9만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백조의 꿈이 있었다는 말을 인터뷰에서 여러 번 했는데요. 목표의 중요성, 꿈의 중요성입니다. 제가 만약 유튜브 목표를 10만이라고 구체적으로 하지 않았거나 또는 1만이라고 정했다면 제 유튜브 구독자 수는 아직도 1만 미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연휴 동안 2021년 부자의 꿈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명확히 세우셔서 새해에는 모두 부자의 꿈에 다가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새해에는 모두 부자 되세요. 모두의 성공투자 화이팅!